아, 자, 이번 시간에는 as if 절과 as if 가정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 if 그냥 절, 그냥 절에는 시제가 현재, 현재 완료, 미래, 과거, 과거 완료 등 아무거나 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거나 와도 상관이 된다. 하지만 가정법 as if 절에는 과거와 과거 완료 시제만 사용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가정법. 과거로 이제 시제를 쓰게 되면은 밑에는 해석을 적을게요. 해석은 현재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과거 완료 시제를 적으면은 해석은 과거로 하면 됩니다. 그냥. 여기 어떤 얘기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일 번 여기는 he talks가 나왔고 as if 뒤에 여기 is 시제가 나왔죠. 이 말은 그냥 as if 절이에요. 가정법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여기에 그냥 현재 시제가 왔단 얘기는, 가정법이 아니란 얘기는 꼭 현재 사실의 반대가 아니란 얘기죠. 그럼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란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부자인 것처럼 말한다. 부자인 것처럼 말을 한다. 그럼 실제로 부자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가정이 아니기 때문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이번에 he talks as if he were 과거 시제를 적었습니다. 특히나 가정법에서는 was조차 쓰지 않고 were만 쓰게 되는데 were를 썼어요. 그러면은 아까 여기에 얘기한 것처럼 과거 시제일 때 과거 시제일 때 해석은 그냥 현재처럼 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는 마치 자신이 부자인 것처럼 말한다. 어, 그럼 뭐야? 해석이 똑같잖아. 해석이 똑같은데 숨겨져 있는 뜻이 조금 다르죠. 왜냐, 이거는 과거를 썼다는 얘기는 가정법이잖아요. 가정법. 그럼 현재 사실과 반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현재 사실과 반대라는 얘기는 자신이 부자인 것처럼 말을 한다. 그럼 실제로는 부자가 아니다라는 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is를 썼을 때는 부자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지. 과거를 썼어? 아, 부자가 아닌데 자꾸 부자인 척을 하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세, 여기는 세 번째 한번 적어볼게요. He talks as if he 요거 적어, 적어볼게요. 과거 완료 시제. 그럼 had been rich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는 말한다. 마치 그가, 그냥 과거로 해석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냥 그가 부자였던 것처럼 말한다. 부자였던 였던 것처럼 말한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과거에 부자가 아니었다. 이런 식의 숨겨진 의미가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쓰는 게 요, 요 시제만 주의하면 됩니다. 요 시제만 주의하면 되는 것이 어, 가정법입니다. as if를 썼을 때. 그럼 가정법 as if에는 총 네 가지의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어떤 상황이면 첫 번째, 메인이 현재일 때, 그 다음에 메인이 과거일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면서 다시 as if 절이 과거일 때와 과거 완료일 때. 그래서 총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의 수마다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우 메인 현재 시제, as if 과거 시제. 그래서 talks were 이렇게 적었죠? 그럼 아까 전에 얘기했을 때 어, as if가 과거다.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한다? 해석은 그냥 현재로 한다. 현재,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는 마치 부자인 것, 지금 부자였던 게 아니고 부자인 것처럼 말한다. 그러면은 현재 사실은 그럼 어떨까요? 사실은 당연히 부자가 아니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이 말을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그는 부자가 아니다. 부자가 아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왜냐하면 현재는 가정을 하는 게 아니니까 자, 해석 따라가야 돼요. 시제가. 현재 시제로 써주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은 주절이 현재 시제고 as if 절이 had pp 과거 완료 시제입니다. 자, 그럼 과거 완료 시제면은 해석을 과거로 하게 됩니다. 그는 마치 부자였던 것처럼 말한다. 부자였던 것처럼 말한다. 그럼 사실은 그는 부자가 아니었다. 과거의 부자가 아니었다. 이제 이렇게 되겠죠. 과거의 부자가 아니었다. 그럼 이제 이 사실은 이걸 만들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in fact 그는 부자가 아니었다. 해석 따라가는 겁니다. 현재는 과거 시제로 쓰면 돼요. 여기까지 됐죠? 자, 세 번째 경우의 수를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우의 수는 메인절의 시제가 과거가 되고요. as if 절이 어, 과거로 나왔을 경우. 그래서 talked were. 그럼 해석이 그는 마치 부자, 여기는 현재로 가는 거죠. 부자인 것처럼. 근데 여기가 말했다가 됐습니다.
사실 그는 부자가 아니었다가 됐죠. 메인절의 시제를 따라와서 과거 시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얘를 이제 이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는 부자가 아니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좀 헷갈리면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 in fact he, 자, 여기가 were이잖아요. 그러면은 의미를 따라가니까 현재로 그냥 바꿔봐요. 일단 he is not rich 이렇게 바꾼 상황에서 어, 여기를 봤더니 메인을 딱 봤더니 과거 시제가 나왔습니다. 그럼 요거에 영향을 받아서 얘를 과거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이런 단계를 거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헷갈리지 않아요. 마지막 경우의 수를 한번 볼게요. 메인이 과거 시제가 나왔고 as if 절이 이번에 과거 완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he talked as if he had been rich 이런 식으로 어, 문장이 나왔어요. 그는 마치 부자였던 것입니다. 과거로 해석을 했죠. 그 다음에 말한 것도 과거야. 말했다. 그래서 그는 사실 부자가 아니었었다. 그 이전에 과거에 더 아니었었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in fact로 만약에 바꾸게 되면 in fact he, 자, 여기가 had 피피이다 보니까 일단은 과거로 한번 써볼게요. He was not rich. 그런데 어, 메인절의 시제를 확인을 했더니 과거 시제네요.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해야겠다? 아, 한 단계 더 과거로 보내버려야겠다. 과거보다 더, 더 과거인 게 바로 had 피피죠. 그래서 얘를 had not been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as if 가정문에 대해서 지금 살펴봤어요. as if 가정문에 과거와 과거 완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해석은 현재로 하고 과거로 한다. 자, 그래서 해석하는 방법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총 네 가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각각 어떻게 어, 직설법, 사실은 어떠한지 이 시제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제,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시제를 어떻게 맞춰줄까? 요거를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as if 가정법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